자, 영어 시사박 이과 분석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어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서양 문화에서는 종종 두려운 생물로 묘사되어 왔다. 자, 여기 어떤 동물이 있는데 일단 독이 있고, 자, 뭐처럼? 자, 지금 like가 쭉 나왔는데 like 다음에는 명사를 쓸 수 있고, 자, unlike 다음 명사를 못 쓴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 unlike가 되면 안 돼. 그래서 뱀과 같이 독이 있고 그다음에 단단하고 pointed는 이제 뾰족한 이런 말이야. 뾰족한 인제 입을, 자, 새와 같은 뾰족한 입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인제 펜과 같은 어떤 잉크를 가진 먹물을 뿜는다는 거겠지? 자, 그런 어떤 그 동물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 저기에 인제 an animal을 받아서 지금 it으로 이렇게 바꾸고 있지. 자, 그것은 이제 무게가 나가는데 이때 weigh가 인제 무게가 나가다는 뜻이고 이것도 헷갈려 가지고 자, 명사랑 헷갈리면 안 돼. 얘는 지금 명사야, 명사. 그래서 이 자리에 지금 weigh 자리에 weight가 들어가면 말이 안 맞겠지? 그래서 이제 무게가 나가는데 as much as an adult human. 자, 성인 인간만큼의 어떤 무게가 나간다는 거야. 자, 무게가 나간다는 거는 셀 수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many가 아니고 지금 much를 쓴 거지. 여기에 자, many가 되면 안 되고 as as 사이에는 원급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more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most가 들어간다든지, 자, 이렇게 되면 다 틀리겠지. 그리고 stretch as long as a car. 그러니까 자동차만큼이나 길게 뻗을 수 있는 이제 여기서 마찬가지로 여기에 원급이 있었다는 거. 여기 만약에 뭐 longer 아니면 longest, 둘 다 안 됩니다. 자, 그러나 자, 여기서 지금 맥락이 바뀌었지. 항상 이제 그러나는 잘 조심을 하셔야 돼. 그러나 they can put its boneless body. 자, 그것이 자신의 어떤 뼈가 없는 몸을 넣을 수가 있는데 뭘 통해서? The hole. 자, 구멍을 통해서. 어떤 구멍이냐면 the size of orange. 오렌지 정도 크기의 어떤 구멍을 통해서 넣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여기 보시면 지금 a hole 다음에 여기서 문장이 끝났는데 명사가 들어갔지? 명사. 자, 이게 지금 뭐랑 비슷한 개념이냐면 뭐 이런 개념과 비슷해. 예를 들면은 자, 이 방은 this room 어, is larger, 뭐 이렇게 할까? two times larger than this room 이라고 했을 때 자, 이 방이 뭐다? 아, than room이라고 네? 자, 이 방은 저 방보다 크기가 뭐다? 자, 두 배다 이런 말을 지금 썼단 말이야. 지금 이 방의 크기랑 그 다음에 저 방의 크기를 지금 비교하고 있잖아. 있는데 자, 이런 어떤 비교에서 우리가 저렇게 larger than을 써도 괜찮고 아니면은 여기에 동등 비교를 써도 괜찮지? as large as 이렇게 써도 괜찮아? 근데 비교 대상을 쓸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비교 대상을 쓴다는 거는 어, 저 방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The size <clears throat> of that room.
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분명히 이제 이 방은 두 배입니다 해서 여기서 문장이 끝났는데 여기 명사 개념이 와버렸지. 그치? 됐니? 이렇게 이제 쓰는 표현들이 있단 말이야. 배수 비교해서. 이거랑 이제 비슷한 개념에서 여기서 아, through hole 한 다음에 아, the size of an orange에서 뭐다? 여기 비교 대상이 바로 온 구조라고 보시면 돼. 비교 대상. 그래서 오렌지 크기만큼의 구멍이니까 이거 이거 두 개 동일한 걸 지금 비교하는 거잖아. 동일하다는 얘기는 이제 두 배가 아니고 한 배라는 얘기잖아, 일종의. 그치? 그래서 그런 어떤 비교 개념에서 이렇게 비교 대상을 썼다라는 거야. 그래서 명사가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문장이 끝났지만 명사가 오는 게 틀린 표현이 아니라는 거를 좀 아셔야 돼. 이제. 자, 그 다음에 it can change color and shape. 자, 그것을 자, 색깔과 모양을 바꿀 수 있고 it can taste with its skin. 자, 그것은 피부로 뭐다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 동물은 자, 뭐라고 불리냐면 자, 문어라고 불립니다. 자, 뭐뭐라고 불리다 했을 때 A is called B가 되지. A는 B라 불린다. 되지? 그래서 이 called 자리에 자, calling이 되면 안 된다는 거. 자, 문어는 굉장히 이질적으로 보여. 자, 지금 전체적으로 뭐냐면 지금 so that 결과용법이야. so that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얘는 결과용법이네. 결과용법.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이거고. 이때 이 결과용법에서 이렇게 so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가 올 수 있는데 앞에 지금 보시면은 look이라는 이형식 동사가 왔기 때문에 여기 지금 형용사를 쓴 거야. 주격 보어 자리에. 자, 일단 여기에 부사가 될 수 없고 부사가 오면 안 되고 그 다음에 so that 결과용법에서 뒤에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가 왔을 때는 so를 써야 되고 이 so 자리에 뭐 such라든지 자, very 안 됩니다. 이제 특히 이제 very 같은 거 넣었을 때 너네가 이거 잘 못 찾아, 구조상으로. 어쨌든 이것은 뭐다? 그 서양의 어떤 사람들에게 굉장히 좀 이질적으로 보여서 그 결과 그것이 혐오감을 불러일으키고 심지어는 뭐다? 공포심을 불러일으켰다는 얘기지. 자, 이런 어떤 혐오감이나 아니면은 공포심은 자, help create. 자, help를 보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동사 다음에 왜 또 동사가 왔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help 같은 경우는 이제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냐면 자, 보통 이제 help는 오형식으로 쓰는데 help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데 이 목적어가 뭐다? 생략이 되기도 한단 말이야. 자, 목적어가 오고 목적 보어가 오는데 자, 이 목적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이나 아니면은 to부정사를 쓰거든. ing를 쓸 수 없어. ing를 쓸 수 없는데 이때 만약에 이제 목적어가 생략된 구조로 나온다면은 help 다음에 이렇게 바로 동사 원형을 쓸 수가 있겠지. 그치? 목적어가 생략되면. 그래서 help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바로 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helped 다음에 create가 바로 온 이유가 여기 중간에 목적어가 지금 없기 때문이지. 자, 이런 어떤 혐오감이나 반감, 뭐 아니면 이제 공포심 이런 것들이 자, 만들게끔 도와줬는데 그 문어의 어떤 이미지를 만들게끔 도와줬다는 거지. 어떤 이미지? 뭔가 악마의 어떤 생물로. 자, 깊은 바다 속에 살아가고 있는 자, living은 자, 자, 자동사 ing가 되는 거야.
자, 자동사 ing는 명사를 앞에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가 있는데 자동사 피피는 명사를 수식할 수 없지. 그래서 lived가 되면 틀린 표현이야. 자, 그다음에 인제 예를 들면은 이제 자, 이 예는 여기서 그 이런 어떤 공포심이나 이런 것들이 문어의 어떤 이미지를 인제 만들었잖아, 악마 같은. 그치? 이거에 대한 예가 되겠지. 그 첫 번째 예가 인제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그 예를 들면은 크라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인제 바다의 어떤 그 괴물인데 아이슬란드에. 자, 이것이 뭐처럼 생겼냐면, 자, 주어가 지금 단수기 때문에 단수라서 looks가 붙었지. 자, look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가 오지만 자, 명사가 오려면 look like를 반드시 붙여야 돼. like가 오고 이렇게 명사가 오는 거야. 어디 어떤 문어랑 비슷하게 생겼다는 거지. 자, 이 자리에 지금 <clears throat> 자, alike가 오면 안 되고 자, like가 빠져서도 안 됩니다. like가 여기서 빠져서도 안 돼. 이렇게 반드시 들어가야 돼. 명사 왔을 때. 자, 그다음 자, 또 다른 예는 자, 두 번째 another 다음에 단수 명사, other 다음에 복수 명사야. 그래서 여기에 other 쓰면 안 됩니다. 자, 또 다른 예는 그 우르슬라라는 게 있는데 얘는 뭐냐면 자, the sea uh, witch, 아, the sea witch. 그래서 바다의 마녀지. Features in famous tale. 자, 인어공주에 이제 어, feature 등장했던 자, 그런 어떤 바다의 마녀라는 거지. 자, 얘는 features 타동사 피피라고 보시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to this day 오늘날까지도 it is difficult. 자, 이때 it이 가주어고 to가 진주어가 되겠지. 주어. 자, 그다음 의미상의 주어 자리 지금 for 플러스 목적격이 왔지. 앞에 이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낼 때는 for 대신 of를 쓰잖아. 그래서 여기에 이제 for us 자리에 of us가 되면 틀립니다. 그래서 that 이하를 상상하기 좀 어려운데 자, 뭐냐면 자, 이 문어랑 그다음 인간이 자, share any meaningful similarities 의미 있는 어떤 유사점을 공유한다라고 상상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지. 자, 그다음에 자, 과학자들 문어가 매우 지능적이며 자, 위장 능력이 뛰어난 의사결정 능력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고 밝혀냈다. 자, 볼게. 자, 일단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의 명사인데 이렇게 지난 몇십 년 동안에서 지난 몇십 년은 특정 기간이잖아. 근데 사실 여기서는 이제 뭐냐면 for도 쓸 수 있어. 어쨌든 간에 여기서는 얘가 지금 어, 지난 몇 년간에서 이제 특별한 어떤 기간이 왔기 때문에 자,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의 명사잖아. 특정 기간의 명사. 그다음에 few 다음에는 few 개념 다음에는 복수 명사를 쓰지. 그래서 few 다음에 decades s 반드시 붙여야 돼.
자, 그러나 지난 몇십 년 동안의 과학자들은 have begun to find more and more similarities, 훨씬 더 많은 어떤 유사점을 발견해 왔다는 거지. 자, 인간과 그 문어 사이에. 자, 그중에 가장 흥미로운 것들 중에 이제 하나가 자, one of 다음에 이렇게 복수명사를 쓰고 자, interesting은 감정분사고 자, 뒤에 있는 명사 사물을 수식하기 때문에 ing가 됐고 여기에 interested가 되면 안 되겠지? 가장 흥미로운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제 지능입니다. 자, 일단은 문어는 똑똑해. The best evidence, 가장 이제 그 강력한 증거가 뭐냐면 그들의 능력인데 스스로를 뭐다 위장할 수 있는 능력인데 자, 스스로를 위장하니까 themselves가 된 거고 여기에 them이 되면 안 됩니다. camouflage 이런 단어를 좀 보시고 그래서 문어는 여기서 이제 한 마리 문어는 이게 아니고 an octopus는 자, 집단 대표를 나타내는 거야. 문어 집단 전체를 나타내는 거죠. 집단 대표. 자, 문어는 어, 색깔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패턴 아니면은 뭐 질감을 바꿀 수가 있어. 자, 그리고 이런 변화들은 수행되는데 우리가 carry out이 수행하다지. carry out 수행. 자, 얘가 지금 수동이 된 표현이 carried out이 되는데 자, 의미상으로 이제 carried out에서 마지막에 이제 out이 반드시 붙어줘야 되겠지. 여기 out이 빠지면은 뭐 운반되어진다 해서 이상하게 돼. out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 자, 이런 변화가 이제 그 되어지는데 거의 뭐다 instantly 즉각적으로 되어진대. In terms of speed and the diversity of change. 자, 속도와 그다음 이 변화의 다양성이라는 이 어떤 측면에서 자, no other animal 어떤 동물들도 자, rival octopus 자, 문어랑 경쟁할 수는 없습니다. 앞에 지금 no가 붙어서 뭐뭐 할 수 없다가 되는 거죠. 어떤 동물도 그 문어랑 경쟁할 수 없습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other 다음에 보통 이제 우리가 복수명사를 쓰지만 이때 no가 그 어떤이란 개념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얘 때문에 지금 여기 뭐다 s가 지금 빠진 거야. 그래서 no other animal 통째로 그냥 외워두시면 돼. 아, s가 안 붙었구나. 네? 자, 심지어 카멜레온도 can utilize only a handful of fixed pattern. 그냥 몇 가지 그냥 고정되어진 고정되어진 패턴이기 때문에 fixed가 된 거야. fixed. 고정되어진 어떤 패턴만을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다음 자, 이런 어떤 변화들의 주된 목적은 자, 주어가 지금 복수기 때문에 지금 is 왔지. 주된 목적은 뭐냐면 감지를 피하기 위한 거지. 자, 뭐로부터? 사냥꾼이나 아니면은 자, 먹잇감에게 먹잇감에 의해서. 그래서 이 문어가 자, encounters its hunter 자, 사냥꾼이나 아니면 먹잇감을 이제 만나게 되면 it must decide very quickly 빨리 선택을 해야 되거든. 어떤 뭘 선택해야 되냐면 지금 decide의 목적어가 지금 which가 되는 거야. 이때 which는 이제 어떤이라는 의문사가 되는 거지.
정확하게는 의문 형용사. 그래서 어떤 색깔, 어떤 패턴, 어떤 질감을 to choose, 선택할지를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the such decision, 그러한 결정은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자, 동사 다음에 that은 명사 절이고 뒷문장이 완전하지. 자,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what은 쓸 수 없다 이렇게 배웠지. 자, 그 결정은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자, it has gained sufficient knowledge, 그것이 충분한 어떤 그 지식을 자, 습득을 한다는 것을 자, 의미하는 거지. 자, 뭐에 대한? 자, 주변 어떤 동물들에 대한 그 surrounding, 둘러싸고 있는 동물이지. 둘러싸고 있는 동물. 그래서 이제 문어가 여기 있으면은 이 주변에 있는 동물을 얘기하는 거야. 이 주변의 동물들이 문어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잖아. 그래서 둘러싸고 있는 동물을 얘기하는 거야. 이게 문어를 중심으로, 이제. 그래서 surrounding animals가 된 거고. 그래서 이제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어떤 동물들에 대한 어떤 지식, 지식을 이제 충분히 얻고 그런 다음에 apply it to survive, 생존하기 위해서 뭐다? 생존을 위해서 그것을 적용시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 동사는 여기 동사는 어떻게 걸렸냐면 has와 그 다음에 applies 어? 그냥 현재 현재를 건 거야. 여기 gained에 건 게 아니지, 그지? 얻은 다음에 이걸 적용하잖아. 얘는 지금 현재. 그래서 지식을 습득하고 그것을 뭐다? 적용하기 위해서는 for particular purpose, 특별한 목적으로 이것을 명확한 사인인데 뭐다? 아, 문어가 intelligent, 지능이 있다라는 명확한 아, 증거입니다. 자, 다음 가서 자, 문어는 생존을 위해 도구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도구라는 개념이 중요하지. <clears throat> 자, 호기심으로 장난감과 퍼즐을 가지고 노는 모, 모습을 통해서 아, 이걸 통해서도 뭐다? 지능을 보여준다는 거야. 자, 지능에 대한 또 다른 징후가 뭐냐면, 자, 문어의 또 다른 징후가 뭐냐면 바로 뭐다? 도구를 사용하는 거지. 자, 실험실에서 자, 문어는 use 도구를 사용하는데 get food rewards. 그래서 음식 어, 보상을 언제 얻기 위해서 도구를 사용한다는 거야. 야생에서 그들은 뭘 사용하냐면 돌을 사용하는데, 자, to create walls. 그래서 벽을 만들기 위해서 어, 그 돌을 사용한다는 거지. 왜? 자, 그들의 어떤 집의 입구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자, 그들은 이 앞에 당연히 문어를 바뀌었지. 쭉쭉. 그래서 문어들의 문어들의 자, not only uh, stones but anything they can find. 자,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어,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거기 때문에 protect themselves를 쓴 거지. 그래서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일단은 의미상 them이 오면은 틀린 게 됩니다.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이 발견하는 어떤 것이든, 그러니까 돌뿐만 아니라 어떤 것이든지 사용을 한다라는 거야. 나는 지금 not only의 but also 위에서.
자, 얘가 A고 얘가 이제 B가 되는 거지, 그지? 자, the most impressive example. 그래서 이 문어 문어의 문어가 자, 도구를 사용하는 자, 가장 이제 그 인상적인 사례. 네? 자, 이때 이제 정확하게 보시면은 전치사 of의 목적어가 octopus가 아니고 전치사 of의 목적어는 자, using tools가 되고 그 다음에 octopus는 이 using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문어가 어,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인상적인 사례는 이렇게 된다고. 자, 이천구 년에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등장했다라는 거지. 자, 그다음에 a few 다음에 복수명사, a few 다음에 복수명사. 자, 몇몇 문어들이 were found 발견이 됐는데 to collect coconut shell. 네, 코코넛 껍질을 모으는 것이 발견됐다라는 거야. 자, 그들은 그 껍질을 자, 깨끗하게 했지. 자, burst of water. 자, 물을 뿜어서 이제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것들을 뭐다? carry 운반했다는 거지. 자, 앞에서는 carried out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냥 carry만 나왔지. 운반, 운반하다. carry out은 자, 수행하다는 뜻이고 그것들을 이제 새로운 장소에 운반을 하는데 자, 이때 them이 나타내는 거는 앞에 있는 shells를 받겠지, 그지? 네? 그것들을 새로운 장소에 운반하고 그런 다음에 그것들을 쌓아두는 거지. 얘도 마찬가지로 껍질. As shelter. 그래서 은신처로 이제 어, 쌓았다는 거겠지, 그지? 자, traveling with the shells under their bodies. 자, 그들 이제 몸 아래 어, 껍질을 두고 껍질을 가지고 이제 traveling 이동하는 것이 얘가 일단 주어, 동사는 pulls, pulls 목적어 to. 자, 이때 to 자리에 ing 안 됩니다. 자, 그리 to walk slow, slowly 그 천천히 이제 그 걸어가게 만들었지, 그지? 어, 바닥을. 자, this made octopus make 목적어 지금 피피가 됐고 목적어 피피. 자, 이러한 것이 이러한 것이 자, 이 문어가 자, more exposed 훨씬 더 노출되게 했는데 자, 포식자에게 훨씬 더 노출되게 했다고. 자, 뭐뭐에 노출되다 했을 때 be exposed to 되는 거야. 그래서 exposed to가 된 거지. 얘가 지금 목적 보어로 쓴 거야. 얘가 목적 보어고 뭐 당연히 이 자리에는 exposing이 되면 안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그러나 자, it seems that 뭐뭐인 것 같아 보입니다. 이 말이야. It seems that 뭐뭐인 것. 자, 이때 seem이 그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자, 수동태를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를 들면 it is seemed 하면 안 되겠지?
자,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이는데 뭐냐면 그들이 자, were willing to take that risk, 그런 어떤 위험을 감수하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야. 자, 뭘 위해서? The greater future protection, 더 나은 어떤 미래의 보호를 위해서. 자, 과학자들은 who discover the behavior, 그래서 그 행동을 발견한 과학자들은 argue, 자, 지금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자, 동사 s가 안 붙었지. 자, 주장하기를 이 과학자들이 주장하기를 자, that은 명사 절이고 자, what이 오면 안 됩니다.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what은 오면 안 돼. 다음과 같이 주장하고 있는데 it is clear evidence, 이것이 뭐다? 명백한 어떤 증거지. 뭐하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of의 목적어와 using tool이 되고 앞에 있는 octopus는 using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어가 그 도구를 사용한다라는 어떤 명백한 증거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자, 이 문어의 그 문어가 이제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발견되어졌는데 자, in their love of toys and the puzzle too. 그들의 어떤 그 장난감과 자, 퍼즐을 좋아하는 어떤 모습에서도 발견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들은 자, 문어들을 봤겠지? 자, 이 문어들은 are curious about new objects, 새로운 어떤 물건에 대해서 굉장히 호기심을 가져. 자, 그리고 do not like getting bored. 자, 지루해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 그래서 bored는 감정 분사고 자, 이때 이 bored 자리에 boring이 되면 안 돼. 자, that is why. 자, that is why 다음에는 결과가 오고 결과가 오고 자, 의미는 그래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어, that is cause 다음에는 원인이 오지. 그래서 뒤에 원인이 오는지 결과가 오는지에 따라서 여기에 why가 오는지 <clears throat> because가 오는지 판단을 해야 되겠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래서 자, 이 수족관은 자, try to come up with idea, 어떤 좋은 생각을 인제 그 내려고 하는데 to keep their octopus busy. 그래서 이 문어를 좀 바쁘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인제 어떤 좋은 생각을 내려고 한다고 알겠지? 자, try to는 노력하다 애쓰다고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하다지? 자, try to 동사 원형 노력하다 애쓰다. 자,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하다. 그러나 keep이 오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자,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형용사를 써야 됩니다. 자, 부사 안 됩니다. busily가 되면 안 돼. 자, 몇몇 수족관들은 자, hide food, 음식을 이제 숨겨 놓는다는 거지. 자, inside a big doll. 자, 큰 어떤 인형 안에. 자, 그리고 어, let the octopus break up. 자, 동사 동사 이렇게 나열. 자, let이 사역 동사기 때문에 사역 동사의 목적 보어 자리에는 자, 동사 원형을 쓸 수 있지, 능동일 때. 근데 to를 쓸 수 없다라고 했어.
이렇게 되면 틀리고, 자, 능동 개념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쓴 거고, 자, broken에서 수동 개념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자, 다시 써보면 어, let 다음에 자, 목적어고 자, 목적 보어가 왔을 때 자, 능동 능동 개념일 때는 자, 동사 원형을 쓰고, 자, let 같은 경우는 자, 수동 개념일 때는 수동 개념일 때는 비 피피를 써. 여튼 이렇게 쓰고 여기에 뭐다? to부정사를 쓸 수 없다는 거 이 정도만 보시면 돼. 그래서 여기서 뭐 broken이 되든지 아니면 여기에 뭐 be broken이 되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의미상 이제 어, 수동이 돼버리기 때문에 말이 안 맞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문어가 자, break up the toy. 자, 장난감을 이제 그 음식을 얻기 위해서 장난감을 부수게끔 한다는 거지. 자, 다른 곳에서는 to offer plastic building block. 자, 플라스틱 블럭을 제공하는데 자, 이 그 문어가 to play with 가지고 놀 수 있는 블럭을 제공한다고. 가지고 놀기 때문에 여기 with가 붙은 거야. 내가 앞에 있는 명사 블록을 수식하겠지, 그지? 자, 마지막 단락 보시면 자, 과학자들 문어의 감정 가능성을 포함하여 점점 더 많은 것들을 밝혀내고 있으며 자, 이는 우리가 문어를 바라보는 방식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Our knowledge about the octopus is still very limited. 자, 우리 어떤 문어에 대한 지식은 아직까지도 뭐다 여전히 이제 한계가 있어. 제한적이야. 자, thanks to the efforts of scientists. 자, 그러나 과학자들의 노력 덕분에 자, 반전 그러나 항상 그러나는 문장 넣기 이런 개념으로 잘 보셔야 됩니다. 과학자들의 노력 덕분에 자, it is expanding 그것이 뭐다? 점차 확장되고 있다고. expand 확장하다. 자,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를 쓰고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자, 가장 인상적인 새로운 발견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 문어에 관한 자, one이 주어기 때문에 단수. 다음과 같습니다. 자, 얘는 명사절. 자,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what는 안 됩니다. 그러면 가장 흥미로운 어, 새로운 발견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것이 어, seem to have feeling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자, 이때 seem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자동사라서 자, 수동이 될 수 없습니다. 자, 물론 불가능한데 가주어 진주어고 it이 가주어 to가 진주어. 우리가 아, 그들이 뭘 느끼는지 정확하게 알기는 이제 불가능해. 이때 뒤에 뒷문장이 불완전으로 선행사 없기 때문에 what이고 자, 이번에 여기에 뭐다? that이 들어가면 안 되겠다. 자, 그러나 몇몇 그들의 변화, 피부 색깔에서 이 변화는 자, 주어가 지금 복수기 때문에 seem s 안 붙었지. seems 되면 안 되고 seems 되면 안 되고 그다음에 수동이 돼도 안 되고.
자, seem to be linked to their feeling. 그들이 감정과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예를 들면 이제 자, 범위 축소가 일어나야지, 범위 축소. 예를 들면 태평양의 거대한 문어는 자, that runs red. 자, 이때 run은 되다라는 뜻이고 그래서 붉게 변하는 태평양의 거대한 문어는 seem to be excited, 흥분된 것처럼 보이는 거야. 흥분되다기 때문에 excited가 된 거고 여기에 exciting 되면 안 됩니다. 자, 반면에 그것은 뭐다? 희게 변하지. 언제? 그것이 좀 이제 편안할 때. 네? 자, 문어는 여기서 마찬가지로 집단 대표. 자, presented with a difficult puzzle. 어려운 어떤 퍼즐을 받은, 제공받은, 자, 얘는 타동사 피피가 되고 제공받은 자, 문어는 종종 undergoes, 겪게 되는데 자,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s 붙었지. 뭘 겪냐면 어, 심각한, 아, 심각한이 아니고 몇몇의 어떤 빠른 변화, 색깔의 어떤 변화를 겪게 됩니다. 자, 이 문어는 마찬가지로 지금 어, 능동 어, seem to be worried, 자, 걱정하는 것처럼 보여. 저 뭐에 대해서? About it may not solve the problem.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까 봐 걱정하는 것처럼 보여. 우리가 이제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는 그 that절을 쓸 수 없거든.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어, be worried about that it may not solve the problem 이렇게 왔다 그러면 틀린 거야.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about이 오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문장 맨 앞에 few가 오면 어떤이란 뜻이고 어, 동사를 이제 부정하면 돼. 자, few 다음에 복수명사를 쓴다 그랬지? 오늘 어떤 과학자들도 부정하지는 없, 않는다는 거지. 자, 뭐를? that 이하를 명사절이고 그래서 이 문어가 자, intelligent animal, 자, 지능이 있는 어떤 동물이라는 것을 부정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야, 이제. 자, 아마도 it's time. 자, it's time that 다음에 어, it is time that 주어 동사. 자, 뭐 할 때다라는 건데 자, 이때 이 동사 자리에는 이 동사 자리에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나 아니면은 과거 동사, 자, 이 둘 중에 하나만 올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it is time 다음에 지금 과거 동사를 썼지, 그지? stopped를 쓰던지 아니면 여기에 should stop 써도 괜찮아? 근데 stop만 쓰면 안 돼. stop만 쓰면 안 돼. 그 다음에 stop 다음에 ing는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가 되고 stop to가 되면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가 되지. 자, 의미상 구별하셔야 돼. 자, 뭐뭐 할 때다 이 말인데 우리가 뭐다? 어, stop thinking of them. 자, think of A as B가 되지. A를 B로 생각하다. Think of A as B.
A를 B라 여기다. 자, 우리가 이제 그것들을 어, 뭔가 좀 이국적인 생명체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제 멈출 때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뭐다? 이제는 인정할 때인데 뭐를? 그것을 우리와 같은, 자, like 다음에 명사, alike는 뭐 논다고 있어? 우리와 같은 어떤 지능 있는 동물이라고 인정할 때다라는 거지, 그제? Alike 자리에, 아, like 자리에 alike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there is still so much. 여전히 뭐다 많은 것들이 있어. 자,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자, 문어에 관해서 우리가 뭐다 모르는 여전히 많은 것들이 있어. 자, much 셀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 is를 쓴 거지, 그제? 자, aren't you curious about what is inside their mind? 자, what 다음에 지금 불완전한 문장 앞에 선행사도 없지. 그들이 마음에 어, 뭐가 있는지, 그래서 이 문어가 무슨 생각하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